이런 거 이렇게 종이 있자. 와, 이 유사 아쿠아리움이잖아.
불쌍하다.
아쿠아리움 안 가도 되겠다. 이 공짜로 볼 수 있네. 뭐하러 돈 내고.
그래, 공짜로 보고 먹고.
<gasps> 엄청 크네, 엄청 크네. 막 보고 먹, 보고 먹고 즐기고 막, 와.
우와, 대박. 그러니까, 다 씻고.
미쳤네. 여기 옆에서 조리해준가?
레전드네.
새우가 또 있네.
그러니까. <laughs> 불쌍하다.
아니, 뭘 자꾸 불쌍해, 임마. 어, 여기서 조리해주는 거야?
우와, 맛있겠다. 아, 바로 앞에서 친구가 죽는 걸.
똑같은 게. 해달라고, 해달라고 하면 해주실 수 있을지도. 조선 오이 또 있어.
조선 오이가, 야, 조선 호박도 있는데?
어디, 어디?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진짜 조선 호박.
조선 수박이야. 조선의 아름다움을 아는 한국인들이구나.
레전드.
우와, 여기도 있어.
맛있겠다.
아쿠아리움, 이거 찍어야 돼. 아쿠아리움 찍어야 돼. 사람들이 이런 거 좋아해. 르르르르르.
저작권.
르르르.
어머, 뭐야. 어, 왜 이렇게 포도가 쬐까맣지?
약과같이 생긴, 약과 뭉쳐놓은 것 같이 생겼네.
<laughs> 그래, 그래.
근데 여기 영상에서 되게 까맣게 나온다? 아쿠아리움. 야, 근데 되게 많다, 뭐가.
그니까.
볼 게 되게 많네. 가족이랑 다 같이 와도 좋겠는데?
맛있겠다. 바로 잡아가지고 회 떠먹고. 되게 바삭하게 생겼다.
바삭바삭하게 생겼다. 맛있게 생겼다.
맛있겠다.
떡도 이렇게 주민해서. 야, 막 신발도 파시네. 오, 밥도 먹을 수 있고. 레알 금강산의 식후경이네. 아, 포도가 삼천 원밖에 안 해. 고구마 없나? 어, 이거 고구마가 천 원이야. 이거 사야겠다. 레전드다, 야. 야, 이거 사도 돼?
이야.
유진아, 기다려줄 수 있어?
어,
진짜 사나이. 진짜 사나이. 야, 미친 고구마 천 원밖에 안 해. 야, 미쳤다.
맛있어 보이는 거.
야, 개 맛있어 보인다. 야, 뭐 살까? 이거 살까? 이렇게. 존나 이거. 아, 아. 아, 진짜 그래.
<laughs> 진짜 이거다.
아, 네, 기억이 없다. 야, 개싼데 한 두 개 살까?
응, 두 개 사.
아니, 야, 미쳤어. 야, 하나 골라줘, 너가.
대박. 대박이다. 고구마를 좀 찍어줘. 색깔 개쩌는 고구마 이런 걸 이제. 아, 오늘 포식이다 진짜. 군침이 싹 도네.
서비스로 받은 건 아니고 먹으라고 해서 이렇게 포도.
야, 맛있다.
맛있어?
응.
아니, 왜 니도 먹고 있는데 왜? 와, 정말 알찬 시간이었죠? 저희가 이렇게 신원시장을 알아봤는데요. 이제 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이 신원시장의 뜻이 뭔지 아세요?
신이, 신이 원한 신원이죠?
그럼요. 신이 원한 신원시장이죠. 주작이고요. 네, 다음에 또 봅시다. 안녕.
안녕.
와, 신원시장 최고!
와.
아싸.
As you fade.